어디 있으십니까? 한번 강화해보겠습니다.
어 진짜요?
공개 강화해보겠습니다.
아 진짜 지른다고요? 가네야 그거 맞아?
저도 십삼 강을 먹고 싶기 때문에.
애들 모이는 것 봐. 아이 미친, 구경하려고.
왜 모여 부끄럽게.
야 옆에서 지금 십이 강 도전 중이야.
야 너 먼저 터뜨려.
강화 중이야. 오오오오 제물해드립니다.
오케이.
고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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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제발 칠십 퍼센트, 제발 칠십 퍼센트, 제발 칠십 퍼센트, 제발 칠십 퍼센트, 제발 제발 제발.
지금 빡빡이가 이러는 이유가 무엇일까? 그것은 바로 무기류 보공 옵션이 적게는 사십 퍼센트, 많게는 팔십 퍼센트까지 뜰 수 있기 때문이다. 크크르크크.
아 머리 아프구만. 아 보공 십이 공 삼 퍼라고 돌리자 그냥. 보보공 최소 육십 이상은 써야 그래. 이러면 어차피 퇴화하는 것밖에 더 되냐. 와 삼십, 이십 이거 뭐 국룰이야? 아 이거 설마 사십 뜨냐? 아 다행이다. 사십이었으면 좀 화낼 뻔했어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. 어 진짜 또 잘랐어, 또 잘랐어. 설마. 아 다행이다. 어, 어 진짜 될 뻔했다 진짜. 아, 저번에 이거 떠가지고 사십, 사십, 십이 나와가지고 진짜 빡쳤었는데, 야 무슨 마력만 지금 몇 번째, 저 두 번째 나오는 거야 저거. 심장 떨리네 진짜. 팔십이었으면 진짜 개. 아 진짜 오늘 왜 이래. 아니 이거 마력 씨 적당히 안 해 씨. 보보마 존나 뜨네 진짜. 보보마 그만 나와 보보마. 아 설마 사십? 아 다행이다. 이게 다 박준성 너 때문이다. 이게 다 박준성. 이거 뭐야. 나 보공이 진짜 낮아. 나 보공이. 나 보공이 이백 넘기기도 힘들어 지금. 너무 낮아가지고 나 이거 보공 띄워야 되긴 해 진짜. 날 잡고 띄우려고 그랬는데 오늘 한번 보자 그래. 너 보공 이백이십오라고? 난 물약 빨아야 그 정도 나오는데. <laughs> 아 제발! 진짜 제발! 제발 칠십 퍼센트, 제발 칠십 퍼센트. 이거 나쁘지 않아. 이거 진짜 괜찮아. 제발 칠십 퍼센트.
안녕히 가세요.
아 보보공 한 번만 띄워주면 안 되냐 근데 진짜? 보보공 본 적이 없어 이거. 공보보잖아. 그리고 그거는 공보보. 애초에 공보보에서 옵션을 어떻게 띄워. 일탈이 나야 되는데 걔네는 옵션 띄우기 힘들지. 아! 아 씨! 야 이 개! 아 진짜 미치겠네.
아, 야 진짜 설마 진짜 설마 칠십 나오나? 아 진짜 설마인데 진짜. 아 진짜 씨. 야 보보마 몇 개째야 도대체가. 너무 많이 나와.
처가 안 좋으니 계속 마가 뜨지. 사나이들이 성지 페리온 꼭대기에서 돌려야 공이 뜨는데 크크.
맞네. 생각해보니까 아델이 솔직히 마검사잖아. 여기서 뜰 리가 없었어. 아델 마을에서 내가 지금 공격력을 원했던 건 내가 신이었어. 아니 덱스 씨 뭐야 이거.
안녕하세요.
갑자기 럭이 존나 나오는데? 야 근데 여기 심상치 않다. 여기 일탈 잘 뜬다. 아 정신 나갈 것 같아. 아 공격력 일탈. 얻어 걸려라 얻어 걸려라 얻어 걸려라. 제발 하느님 부처님 신령님 조상님 제발. 지금까지 믿질 않았습니다. 제발 저에게 꿈과 희망을 선물 하나만 주십시오. 추석 명절 제가 이렇게까지 질러본 적 없습니다. 제가 게임에다 이렇게 박아본 적이 없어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. 이씨 그만해. 그만하라고. 그만 괴롭혀. 아, 어 미쳤나봐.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래. 말이 돼 이게? 말이 되냐고. 야 몰아붙여. 기세 타. 몰아붙여 몰아붙여. 우리 형 앞에서 질러보자. 그 남자 앞에서 내 모든 걸 걸었다. 보보공 빼고 다 나오는 것 같다. 와, 개! 아, 아씨, 뭐 이딴 게 나와. 아, 왜 공격력이 안 나와? 힘이 쳐 나오냐고. 진짜 미치겠네 이거. 아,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. 아.